60대 이후 모든 채소가 내 몸에 맞을까요? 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오늘은 주의할 4가지, 꼭 챙길 4가지 한 번에 정리합니다. 주의 리스트. 비트는 옥살산 부담이 있어 신장결석 병력이 있으면 가끔만. 초록 피망은 민감한 분에서 속불편과 관절통을 유발할 수 있어 완숙 컬러로 소량부터. 토마토는 리코펜이 강점, 그러나 역류성 식도염이나 가짓과 민감한 분은 조리에 소량부터. 감자는 조리법에 따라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어 튀김 대신 삶기, 채소 단백질과 함께. 추천 리스트. 브로콜리는 비타민C, K, 설포라판으로 콜라겐과 연골을 지킵니다. 케일은 비타민 K와 C, 카로티노이드로 뼈와 피부를 보완. 오크라는 점액질과 식이섬유로 장을 편하게 하고 혈당을 완만하게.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로 콜라겐 합성과 보호를 동시에. 오늘 접시의 원칙, 나에게 맞는 채소를 적정량, 다양한 색으로. 민감하신 분은 소량부터 반응을 기록하세요. 어떤 채소가 가장 잘 맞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